랜선장터 장윤정 박군, 내 대기실 노크 없이 들어오는 유일한 후배. 장윤정이 박군의 능청스러움에 감탄한다. 6월 30일 오후 9시 30분 방송되는 KBS ETV 예능 프로그램 랜선장터에 강철부대 멤버들이 특산물 판매를 위해 등장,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대결 구도를 선보인다. 한 주 만에 더욱 능글맞아진 박군은 트로트계 선배 장윤정의 뒷목을 잡게 하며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지난 방송에서 광양 매실 판매를 함께했던 장윤정과 박군은 서로 다른 팀이 되어 만난다. 박군은 선배 장윤정을 향해 너무 기라성 같은 선배다. 쳐다도 보지 못할 선배다라며 긴장한 모습을 드러낸다. 그러나 장윤정은 뻥을 너무 잘 친다. 내 대기실 노크 없이 들어오는 유일한 후배다. 라며 카메라 온오프가 다른 박군의 태도에 깜짝 놀란다. 이어 박군의 사회생활이 폭발, 장윤정의 말문을 막히게 한다. 그는 장윤정 누나 밑에서 제대로 배워와서 동현 형님하고 가서 제대로 팔고 왔습니다라며 지난주 장윤정과의 라이브 커머스를 언급, 기합이 잔뜩 들어간 거수경례와 함께 완판의 의지를 다졌다는 후문이다. 그런가 하면 김동현, 오종혁, 박군은 해병대와 특전사의 자존심을 걸고 완판을 목표로 고군분투한다. 박파라 부대로 뭉친 세 사람의 우렁찬 기합은 랜선장터 역사상 가장 강력한 기운을 자랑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2% 어설픈 행동은 시청자들의 웃음을 유발할 예정이라고. 특히 우리는 이기는 습관이 되어 있는 운동선수들이라서 지려야 질 수가 없다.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낸다라며 불타는 의지를 밝힌 김동현은 허당기 가득한 모습으로 보는 이들의 폭소를 자아낸다고 해 본방송에 대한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지난주 장윤정과 박군은 광양 매실 완판을 위해 노래와 춤을 선보이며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열정을 드러냈다. 이렇듯 랜선장터는 MC 군단의 재치 있는 입담으로 꽉 찬 재미를 선사할 뿐만 아니라 지역 특산물 판매에 앞장서며 활력을 잃은 농가의 에너지를 불어넣었다.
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